안녕하세요. 요리다나와 정발입니다. 오늘은 다이어터를 위한 단호박 샐러드를 만들 거예요. 다이어트 정말 여자분들이 삼백육십오 일 해야 되는 숙제 중에 하나죠. 그래서 너무 먹기 싫은 단호박을 정말 맛있게 어, 열량을 최소화하면서 살도 같이 뺄 수 있게끔 오늘 만들어 볼게요. 자, 먼저 단호박을 찔 건데요. 자, 단호박은 씨를 제거해 주세요. 씨를 발라주세요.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지금 준비한 겁니다. 씨를 깨끗하게 파서, 식이섬유가 많아서 배변 활동이 참 좋겠죠. 자, 이거랑 고구마 같이 찜통에 찔게요. 십 분간 쪄서 준비하도록 할게요. 십 분 후에 만나요. 자, 단호박을 이렇게 쪘습니다. 십 분 정도 쪄서 준비했고요. 자, 이 단호박 껍질은 미리 벗겨서 쪄도, 쪄도 좋지만 손 다칠 수 있어요. 두꺼워서. 그래서 다 쪄지고 나서 이렇게 껍질을 이렇게 제거해주세요. 고구마도 껍질을 벗겨주세요. 자, 단호박과 고구마는 뜨거울 때 으깨주세요. 차가울 때 으깨면 잘 안 으깨져요. 자, 여기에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견과류, 보통 땐 잘 안 먹잖아요. 이런 것들도 같이 넣어주, 넣어서 드시면 건강에 참 좋겠죠. 하루 견과 이런 거 많잖아요, 요새. 그런 거 다 드세요. 자, 파슬리 가루도 넣어주시고요. 여기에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은 플레인 요거트, 마요네즈 대신에 플레인 요거트를 약간만 넣어주고, 여기에 꿀 약간, 꿀 약간, 소금 약간. 극강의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은 소금도 넣지 마세요. 자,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오늘, 어, 샐러드 만들었는데요. 이거 한 끼에 다 드시면은 다이어트 절대 못합니다. 아시죠? 자, 이거는 세 번에 <laughs> 나눠서 한 끼에 요만큼씩 드셔야 다이어트가 되겠죠? 자, 그릇에 예쁘게 담아서
내 거 할 거야?
아니.